어, 뭐라고
그래.
정말라,
음.
동우하고 좀 올랐다가, 동우하고 힘으로 힘으로 올랐다가, 저기하고, 그냥 되지.
앙탕탕이.
그냥 되지. 어? 은행 동산이 치고 올랐다가, 문 올라가다가, 그래, 그래, 그냥 되지.
그래, 내, 내 말 그거 그래, 하여튼, 어.
근데, 근데, 근데,
근데, 다른 데서 도입을 해도 상관없고, 내 친구한테 도입을 부탁을 하라면은, 친구한테 부탁을 하면은, 도입을 해갖고, 그리고 숙성을 시켜서 가야 돼.
날파리. 아빠, 아빠 이거 먹어주면 안 될까? 이거 내가 좀 싫어하는 거라서.
뭔데?
이거.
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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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응. 나는 제일 싫어해. 눈 맛없어. 눈이 제일 맛없는 거야.
한번 한번 올라.
삼촌은 뭐, 웬만하면 오가지.
시연이는 오빠 왜 가는데? 오빠 왜 이사하자는데?
그래, 오빠랑 치고 또 해야지.
그러더라. 같이 있으면 되는 그래. 그래.
그래, 시연아, 삼촌 들어가서 살까? 배신 때렸다, 니가 먼저. 니가 먼저, 니, 니가 먼저 배신 때렸다.
삼촌은 배신자잖아요. <laughs> 음, 웃기네, 이사.
응, 오늘 뭐, 응,
야, 꼬시야 먹어봐.
꼬꼬 거 있어.
내보고 오라하던
진짜 한 번 더 먹자.
진짜야.
안 왔나?
가을철이 제일 맛있다.
가을철이 제일 맛있다고.
저것도 수염이다.
가을, 가을철이 맛있다고.
응.
너 가을철이 제일 맛있다면 안 돼요?
가을, 그, 이제 제철, 제, 이거, 가을 굴이 맛있거든.
또 떨어졌어.
이거는 뭐 중국, 중국 왔나?
어? 가을, 굴이 맛있거든.
에이, 진짜.
폰은 왜 저러세요?
동영상 힘들어.
아,
어?
시연이 유튜브 있거든.
그렇지, 그렇지. 시연이 유튜브 있다.
응, 엄마. <laughs>
야, 업로드 속도가 장난 아니야. 이틀에 한 번 꼴 무조건 올라와.
아니에요.
맨날 안 읽어, 내한테. 형수가 그거 다 눌러놨나 보니까.
진짜.
참, 참.
니는 니 혼자 있다, 이거. 제일 비싼 거야, 이거.
아빠, 이거 뭐야?
그래, 먹고 있어.
어.
뭐, 뭐,
이거 뭐야?
내가 밥 먹었잖아.
가르쳐요.
음.
이거 뭐냐고 아빠 지금 먹고 있는 거.
그거? 해물찜.
음, 해물찜. 해물찜 안 나왔어.
안 온다.
생해물찜.
아, 이거 아까 저 아이 만날 때는 무조건 물어봐야 돼.
생해물찜이.
그래, 자리 무거운 딱 조심해.
아빠, 아빠가 제일 위에 거 먹고 있거든?
이런 거는, 이런 것도 먹어도 돼, 이런 거는.
이건 먹어요.
그래.
김시연이가 배신 때렸으니까